근데 백스윙 속도를 빨리 하는 게 필요 있을까요? 근데 조심스러운 게 뭐냐면 빨리 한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얘를 놓고 몸의 움직임에서 얘가 빨라져야 되는데 이거를 또 잘못 오해하면 학생들이 어떻게 하냐면 손이나 팔로 얘를 빨리 만들려고 하다 보면 그게 오히려 더 독이 될 수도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연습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얘를 더 앞에다 이렇게 밀어놓고 얘를 탁 튕겨서 이렇게 가는 거는 상관이 없지만 여기서 뭔가 힘으로 빨리 들려고 하면 내려오는 전환 타이밍을 잡기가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볼 때는 그게 학생들을 제일 어렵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게 자꾸 비거리 늘리는 거. 근데 대부분 잘 치는 선수들이 투어 생활을 오래 못하고 없어지는 선수들이 많잖아요. 대부분 왜 없어질까요? 맞아요. 대부분이 비거리 늘리려고 하다가 몸에 부상도 오고 그래서 그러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우리가 가속을 잘 유지를 하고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 왼손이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안 해야 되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한 게 뭐냐면 endless 벨트예요. 요 개념도 골핑머신의 핵심 내용 중에 하나인데, 자, 클럽 헤드가 직선 모션에서 angular 모션, 그리고 곡선 모션으로 변경되는 것을 설명을 한대요. 백스윙 이렇게 들었어요. 여기서 작살 던지기로 바닥에 있는 라인을 이렇게 유지하면, 자, 클럽은 사실상은 이렇게 서클로 움직이지만 여기서 클럽 샤프트가 지면하고 평행이 될 때까지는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면 이 클럽은 어떻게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질까요? 약간 직선으로, 대각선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을까요? 근데 여기서 직선을 유지하고 라인을 지키고 비켜주고 여기서 여기가 탁 떨어져서 뭔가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는 움직임에서 반대쪽으로 맞춰지는 움직임에 의해서 클럽은 서클로 움직이는 느낌이 더 강화가 되겠죠. 자, 그래서 클럽 헤드 움직임의 중요한 요소이며 손의 움직임을 결정을 한대요. Endless 벨트, 요 그림의 개념이 여기 도르래 부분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벨트가 얘를 계속 도는 거예요. 무한대로 계속 돌아요. 근데 여기에 뭐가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손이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스윙 때는 여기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도 이렇게 내려간다고 치면, 자, 우리가 라인을 지키면서 손이 가려면 여기서도 라인을 지키려면 오른 팔꿈치 픽업에 의해서 이렇게 가면 손도 여기서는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 들고 내려올 때도 이렇게 가는 이미지가 좀 있겠죠. 자, 근데 손은 요 벨트에 붙어 있는 거예요. 손이 뭐 직접적으로 뭘 할 수 없어요. 벨트의 움직임에 의해서 손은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요 구조를 보시면 속도를 생각 한번 해볼게요. 요 벨트가 돌아가는 속도가 직선 구간이 있고 여기 곡선 구간이 있죠. 그럼 직선 구간에서 요 벨트의 속도는 어떨까요? 빨라질까요? 아니면 일정할까요? 일정하죠. 왜냐면 벨트가 이렇게 갔다 가는 게 일정하게 이렇게 계속 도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곡선을 만나면 벨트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러면 손이 이렇게, 그러니까 P6 구간이라고 얘기를 하자. 여기서 내려올 때도 사실상은 손의 속도의 변화는 없게 느껴져야 돼요. 근데 여기 손이 이렇게 곡선을 만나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손도 이렇게 곡선을 따라가니까 휙 돌겠죠. 그러면 이 클럽 헤드의 속도가 뭔가 노력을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빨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직선 부분에서는 벨트와 손은 동일한 속도를 유지한대요.
그리고 벨트가 풀리에 저렇게 곡선 구간을 도달하면 손의 속도의 변화 없이 클럽 헤드 속도가 증가한다고 정의를 하거든요. 자, 그럼 손은 뭐를 하면 될까요? 다운스윙 때. 이 개념으로 보면 자연스럽게 아무것도 안 해도 결국은 저 곡선 구간에서는 클럽 헤드 속도는 빨라지는 거잖아요. 유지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Pressure point 3번 압력 유지를 하는 거예요. 이 벨트의 속도가 빠르면 당연히 손이 내려오는 속도도 빠르고 그러면 클럽 헤드 속도가 더 증가할 수도 있겠죠. 인위적으로 직선 구간에서 빨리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 쟤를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고민 한번 해보자. 어떻게 하면 손의 속도가 직선 구간에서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을까요? 자, 그래서 히터의 백스윙 top은 어디냐면 endless 벨트로 따지면 요 직선 구간까지예요. 왜냐면 오른손이 오른 어깨 높이니까 직선에서 그냥 직선으로 내려와요. 그러니까 빠르지 않게 느껴져야 돼요. 근데 스윙어는 원심력을 쓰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이 가죠. 그러면 이렇게 지면하고 평행의 위치까지 가죠. 그럼 여기서 라인을 지키면서 이렇게 곡선을 만나면 이 손의 속도가 직선에서 내려오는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빨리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툭 떨어뜨리는 동작만 하면 자연스럽게 클럽 헤드 속도가 가속이 붙어서 빨라진다는 거죠. 자, 손의 역할은 뭐냐면 클럽 페이스 정렬을 제어하기 위해 왼손은 클럽을 팔에 연결시키는 역할만 한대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잖아요. 왼손은 그냥 잡고만 있고 연결만 하고 얘가 움직이는 거는 머신 컨셉에서 오른 어깨, 그다음에 오른 팔에 움직이면서 이렇게 간 거죠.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손목 코킹조차도 손목의 근육의 작용이 적절하지 않으면 손목 근육의 유일한 기여는 유지래요. 유지. 이 상태 유지하는 거겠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손이 직면한 가장 큰 위험은 노력이 파워라고 믿는 거래요. 딱 제가 했던 거 같아요. 그러니까 백스윙 top을 딱 들었으면 뭔가 내가 여기서 손으로 뭔가를 세게 하거나 강하게 해야지 뭔가 파워가 생길 것 같잖아요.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노력해도 최대 회전 속도를 만들 수가 없대요. 왜 만들 수 없을까요? 인위적으로 직선 구간에서 이렇게 빨리 내려요. 그럼 어떤 안 좋은 점이 생길까요? 저 endless 벨트 개념을 비춰보면 타이밍이에요. 맞아요. 릴리즈는 여기부터잖아요. 요 곡선을 만나기 전까지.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인위적으로 손을 확 내렸어요. 그럼 이 곡선 구간 일정한 구간에서 얘가 곡선 구간을 만나야지 릴리즈 타이밍도 일정하게 되는데 얘를 이렇게 조금 잡아 끄는 힘이 강하면 이 릴리즈 타이밍이 자꾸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럼 정확성도 떨어지고 뭔가 파워의 누수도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대부분 골퍼는 더 멀리 치려면 더 세게 스윙해야 된다고 생각한대요. 하지만 더 세게 스윙하는 게 아니라 더 빠르게 스윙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빠르게 하는 거는 내가 어떠한 노력을 하지 않아도 직선을 잘 유지하고 pressure point 3번의 압력을 유지하고 직선만 유지하고 얘를 떨어지기만 내버려 두면 그때부터는 알아서 중력이 스피드를 빠르게 만드는 거지 인위적으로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더 빠르게 하려면 endless 벨트 직선 구간에서 왼손의 속도가 증가하지 않아야 된대요. 사실상은. 여기서 손의 속도가 증가하지 않는다는 건 뭐냐면 인위적으로 세게 내리는 걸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스윙어가 히터에 비해서 파워가 센 게 스윙어의 백스윙 끝은 엔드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오른손이 오른 어깨 높이가 top, 그 다음에 샤프트가 평행이 되는 데까지가 엔드예요. 그럼 여기서 곡선을 만나는 거잖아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곡선을 만나면 다시 직선을 찾거든요, 얘가. 이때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떨어지게 그냥 내버려만 두면 하면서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을 유지하면 자연스럽게 속도는 증가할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백스윙 속도를 빨리 하는 게 필요 있을까요? 근데 조심스러운 게 뭐냐면 빨리 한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얘를 놓고 몸의 움직임에서 얘가 빨라져야 되는데 이거를 또 잘못 오해하면 학생들이 어떻게 하냐면 손이나 팔로 얘를 빨리 만들려고 하다 보면 그게 오히려 더 독이 될 수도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연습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얘를 더 앞에다 이렇게 밀어놓고 얘를 탁 튕겨서 이렇게 가는 거는 상관이 없지만 여기서 뭔가 힘으로 빨리 들려고 하면 내려오는 전환 타이밍을 잡기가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볼 때는 그게 학생들을 제일 어렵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게 자꾸 비거리 늘리는 거. 근데 대부분 잘 치는 선수들이 투어 생활을 오래 못하고 없어지는 선수들이 많잖아요. 대부분 왜 없어질까요? 맞아요. 대부분이 비거리 늘리려고 하다가 몸에 부상도 오고 그래서 그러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도 이제 비거리가 근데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좀 좋잖아요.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비거리 늘리는 건 장기 프로젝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저한테 배우러 온 학생들한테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한 달에 클럽 스피드 1마일 올리는 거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딱 1마일 늘리는 거, 한 달에. 만약에 100마일이 나는 학생이 저한테 레슨을 받으러 찾아왔어요. 그 다음 달에 1마일, 101마일 하는 게 어려울까요? 어렵지 않아요. 할만하잖아요. 근데 그 다음 달에 또 1마일을 올려. 그래서 1년이 딱 지나면 얼마가 될까요? 12마일이잖아요. 12마일이면 1마일에 3야드가 는다고 하잖아요. 36야드예요. 그럼 30m가 어떻게 보면 늘어난 걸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 속도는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한번 그렇게 이렇게 쫙 끌어올린 거는. 근데 이제 프로님이 우리가 현실적인 <laughs> 이 상태를 우리가 놓고 보면 학부모도 그렇고 자꾸 막 단기간 내에 막 스피드를 한 달에 10마일을 올리기를 원하잖아요. 레슨을 받고 뭐 하면 한 달에 10마일 올라가는 거는 뭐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면 정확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비거리가 물론 골프 스윙을, 골프 게임을 할 때는 상당히 유리한 요소이지만 한편으로는 제어되지 않는 파워는 오히려 더 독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외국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괜찮다고 봐요. 왜냐하면 외국 골프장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골프장 여건하고 틀려도 넘어가면 넘어가서 막 치잖아요, 이렇게. 근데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넘어가는 순간 오비이기 때문에 그게 상당히 학생들한테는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선수들이 정말로 18홀을 칠 때 100%로 스윙을 몇 번이나 하냐는 거예요. 저번에 배우리 프로는 자기는 한 번도 안 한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맞아요. 저번에 타이거 우즈가 이제 스피드에 관한 영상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자기는 80%로 친대요. 평소는. 그래서 조금 쳐야 될 때 90%까지 올린대요. 그리고 컨디션이 정말 좀 95%까지도 자기는 한다고 하더라고요. 100%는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비거리 욕심이 나는 학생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는 거예요. 처음부터 막 100% 아닐까요? 비거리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아까 토니 피나우 얘기한 것처럼 내가 max speed를 끌어올려야 돼요. 그럼 내 만약에 max speed가 125마일이 나오면 실전에서는 그 10마일을 줄여서 내가 스윙할 수 있는 그거를 갖고 있어야지 제가 볼 때 롱런을 할 수 있거든요.